안녕하세요. 신동헌의 영화세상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드디어 강동원이 옵니다. 십일월 십구일 강동원이 시네오아시스의 영화로 옵니다. 물론 직접 오시면 너무나 좋겠지만 영화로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. 강동원. 하나님은 왜 그 사람한테 이렇게 많은 걸 줬을까요? 얼굴, 기럭지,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이 사람, 그 장난기 있는 미소 속에 숨어나는 그 사람만의 그 아우라. 아, 작년 이맘때였던 것 같아요. 검은 사제들이라는 영화 속에서 그 사제복을 입은 강동원의 모습은 아, 참 제가 <laughs> 뭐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멋있었더라고요. 이 강동원이 드디어 가려진 시간이라는 동심 판타지 영화로 십일월 십구일 날 옵니다. 동심 판타지. 어, 말이 좀 어렵긴 한데요. 내용은 이렇습니다. 시간이 흘러가다가 갑자기 멈춥니다. 근데 이 멈춤이 다 같이 멈추면 되는데 누군가 하나 둘은 그 멈춤 속에서 계속해서 자라나갑니다. 그러다가 갑자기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을 하는 거죠. 그러면서 멈춰있던 시간 속의 사람들이 자기만 흘러가던 사람을 공격하기 시작하는 그 순간이 옵니다. 이 영화는 이런 시간의 흐름 속에서의 부딪히는 상황들을 표현하는 동심 판타지 영화입니다.
여긴 매일 똑같은 시간이 흐르고 있어. 이 얘기를 네가 믿어줄까?
강동원, 혹시 늑대의 유혹이라는 영화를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우산을 이렇게 들면서 얼굴 하나만으로 모든 영화를 좌우했던 그 사람. 검은 사제들에서 검은 사제복을 입고 그 큰 키로 사제들이 이렇게 멋일 수 있, 있다라는 표현을 했던 그 사람. 이번에는 단발머리입니다. 아이가 자라서 강동원이 되는데 그냥 자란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는 상황 속에서 순수하게 자라서 소년성을 그대로 가져간 어른입니다.
그 얼굴 하나하나의 각도를 잡았다고 표현을 하던데요. 이번에는 일어나 빛을 발하라 라는 표현이 너무나 맞다라고 하는 강동원의 잘생김, 그 잘생김을 <laughs> 즐겁게 봐주시면 됩니다.
변한 건 아무것도 없어. 괜찮아. 꼭 돌아갈 수 있다고 믿고 있으니까.
이 영화 가려진 시간은 엄태화 감독이라는 이름도 좀 생소한 감독의 첫 상업 영화입니다. 이분이 아마 박찬욱 감독 사단의 문하생 출신인 것 같아요. 이 친절한 금자씨라는 영화 때 조연출을 담당했었다고 하니 아마도 박찬욱 감독이 그려내는 어떤 그 모습들이 일부 남아있지만 그 엄태화 감독이라는 사람이 갖고 있는 그 개인 특유의 서정적인 모습들이 상당히 많이 살아있는 영화라고 하네요. 특히 이 영화를 감독한 엄태화 감독은 엄태구라는 신인 영화배우와 형제지간이랍니다. 이 엄태구 씨가 누구냐라고 얘기하시면 밀정에서 나왔던 그 선굵고 목소리가 아주 동굴 소리가 나는 배우죠. 그리고 베테랑에서도 촬영, 어, 나왔었던 배우인데요. 이 두 감독과 배우가 형제지간으로서 이 영화의 연출과, 어, 조연을 담당합니다. 그리고 이 영화를 담당한 엄태화 감독은 단편 영화제의 대상, 그리고 수많은 수상을 한 굉장히 실력 있는 감독이라고 영화에서는, 어, 극장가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기대되는 엄태화 감독. 자, 이 영화 가려진 시간 속에서 얼마나 서정적이고 동심을 잘 표현했는지 CINE OASIS에서 만나서 영화를 보시면 좋겠습니다. 십일월 십구일 가려진 시간, 강동원, 엄태화. 자, CINE OASIS에서 만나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신동헌의 영화세상이었습니다.
성민이 맞아요? 진짜 성민이에요?